맛있구만. 왜 03 하관청병 맛이 안 난다고 그러지? 아주 맛있는데. 아유, 안녕하세요. 이제 5월의 마지막 주 밝았고요. 장미꽃도 활짝 펴서 이제 비 왔는데 어떻게 됐을라나 보고 싶네요. 많이 좀 떨어졌으려나? 아이고, 날은 본격적으로 6월이 다가오는데 20도에 살짝 넘는 기온이라고 그래서 옷 좀 두껍게 입고 왔다가 더워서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좀 많이 덥네요. 스웨터 안 집어넣은 거 꺼내서 면티 걸쳐 입고 딱 나왔는데 생각보다 덥네요. 그래도 따뜻한 게 좋습니다. 이제는 괜히 에어컨 바람 잘못 쐬가지고서는 또 냉 들어올까봐. 03 하관청병 댁에서 드시는데 아직 맛이 안 올라왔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우려봤는데 약간 식으니까 써지네요. 하관청병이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농도도 그렇게 진한 게 내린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식기 전에 드셔야죠 뭐. <laughs> 그리고 떫은 맛이 없어서 좋습니다. 이 북쪽 지역 차들이 이 떫은 맛 좀 그런 것들 꺼려 하신 분들한테는 좀 딱이죠. 그래서 아주 먹을만 합니다. 요가 정말 좋은데요. 막 바로 그냥 쫙 뜨거운 기운이 막 여기저기 퉁퉁퉁 치고 돌아다니는데. 그렇죠. 그리고 또 목요일부터 티월드 하죠. 코엑스에서. 이번에는 본사에서 그 북두칠성을 형상화한 차호 시리즈 나온다고 하니 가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의미도 있고 또 이제 기존의 차호도 이렇게 그 차호 밑바닥 중심에서 이 차호 뚜껑까지가 일직선으로, 그리고 차호 몸통이 그냥 대지면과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면, 약간 이번에 나온 거는 지구 자전축이 살짝 휘어 있듯 사람 몸도 내부의 흐름은 약간 비대칭이라고 그러죠. 이 얼굴이라든가 팔다리는 다 대칭으로 생겼지만 내부는 비대칭이고, 그 내부의 비대칭이 활성화되면 활성화될수록, 그러니까 비대칭이 될수록 건강한 사람이 되고, 거꾸로 이제 뭐랄까 외부 모습이 대칭을 이루는 것 같아요. 그게 미인이죠. 조건이죠. 미남 미녀의 조건인 거죠. 그래서 이제 옛날에 선가 도골풍, 선골풍 그러면 이제 외관이 수려하다고 대칭이 잘 맞는 거죠. 그만큼 이제 내부의 비대칭, 에너지 흐름이 좀 비대칭으로 흐르도록, 사람 몸이 원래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극대화되도록 이렇게 뭔가 연습, 수련, 수행 그런 걸 하면 그렇게 되나 봐요. 그런 면에서 보면 제 거울을 보면 제가 수행이 많이 부족하구나 그걸 느끼게 되는데, 하여튼 그런다고 하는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교과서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쟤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그렇게 뒤틀림을 만든 좀 획기적인 시도죠. 앞으로 중국에서 이제 요거를 좀 착안해서 그런 차호들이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지금은 차호 뚜껑이 이렇게 입술이 바깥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차통 같은 거 보면은 입술이 밖에서 이렇게 뒤집어 씌우는 그런 입술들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밖에서 뒤집어 씌우는 차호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작가들이 익숙하지 않다고 안 만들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랄까 이렇게 대중화되지는 않았는데, 하여튼 그런 실험적인 작품도 있었고, 이분이 약간 틀어진 형태로, 그래서 내부의 물의 그 탕을 좀 볼 수 있게 이 차호 부리를 통해서 그런 차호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 작가들이 얼마나 그 설계자 의도대로 실현해 낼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봐야죠. 제품이 나온 게 아니니까. 그게 이제 티월드에서 처음 공개된다는 거고요. 그 점장들도 그 차호로 이제 본사에서 만들면 좀 받고 싶어서 이렇게 좀 가서 많이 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차호 가격이 다 이제 100만 원대 중품 300cc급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한 100만 원대라고 그러고, 소품이 200cc인데 그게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즘 추세가 대품이나 중품보다는 소품을 많이 찾으시는 추세고, 저도 이렇게 쓰다 보면 소품을 좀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이거 큰일 났네. 너무 진해졌겠네.
탕색은 너무 예쁘네요. 보이시나? 보일 것도 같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아우, 정말 보석 같은 색깔이라고 하는 지금 상투적인 표현이 그냥 절로 떠오릅니다. 이게 한 120에서 150cc 사이인데 이것도 좀 크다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저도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뭐하나 그랬는데 먹다 보니 혼자서 먹기에는 이것도 좀 큰 느낌이 사실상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조그만 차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데, 이제 새로운 설계, 이제 몸통이 틀어져 있는 설계, 그러면 아무래도 용량이 그렇게 조그마면 만들기 어렵겠죠. 손이 들어가야 좀 편하게 다독일 텐데, 그러니까는 370급이 아마 기술적인 완성도는 가장 높지 않을까. 아니면 대품? 근데 대품 이제 가격이 너무 비쌀 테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봐야죠, 물건을. 차를 우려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는 거고요. 오늘은 이제 수평호 가지고 이제 공삼 화관청맥을 있는데, 수평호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다 수평이죠. 이렇게 자를 갖다 딱 대면 여기가 쫙 일직선으로 여기 거쳐서 여기 거쳐서 이렇게 쫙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수평호가 나온 것들이 요 무게중심도 정확하게 가운데 떨어집니다. 그래서 물에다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동동동동 떠 있는, 이제 차를 넣어놓고 물에다 이렇게 떼면 이렇게 뭐랄까 배처럼 떠 있어요. 동동동동. 물이 안 들어오게. 왜 이런 게 됐느냐? 어쨌든 간에 자사는 보온성이 좋아서 안에 들어있는 차 잎의 온도를 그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유지를 하는데, 예전에 차호들이 얇고 흙으로 만들었고 그러니까 보온성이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뜨거운 물 이렇게 받아놓고 거기다 딱 띄어서 동동동동 띄워놓으면 찻잎의 보온성이 유지돼서 이렇게 이야기 유유자작 얘기를 나누다가 이렇게 또 한 잔 물 끓인 거 이렇게 따라 부어서 또 마시고 따라 마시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죠. 일단 그거는 이제 찻잎이 귀해서 막 먹을 수 없는, 그리고 한두 번 먹고 좀 갖고 있다가 또 한두 시간 후에 먹으면 되는데, 그때 이 찻잎이 온도가 너무 식으면은 안 좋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려고도 있었을 테고.
그다음에 찬 물이 이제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저기 있으면 어쨌든 보온성이 좀 유지가 되면 좋은데, 이게 식어버리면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물이 확 식어서 그 차가 고와지는 느낌이 좀 덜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예방하려고 이런 형태가 이제 개발이 된 거죠. 가장 전형적인 고전 형태의 차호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차호를 만드셨으니까 이걸 얼마나 많은 작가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연습해서 만드셨겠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자사로 와서도 그 형태로 이 차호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도 물에 동동동 뜹니다. 실제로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그럴 일이 없죠. 일단 차를 갖다가 우리가 막 먹죠. 그리고 뭐지? 그 핫플레이트 같은 데 살짝 온도 낮춰서 올려놓으면 이게 온도가 유지가 되잖아요. 옛날에 그런 게 없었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 형태입니다. 준이고요. 다 본사에서 이거 토요소성, 그러니까 장작감으로 더 구운 줄 알았더니 이거는 장작감으로 굽지 않고 있던 게 어떻게 하나가 있어갖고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3만 원 쌉니다. 장작감으로 구운 것보다. 그 준이, 장작감을 거치지 않은 준이의 어떤 진짜 배기 맛을 느끼시기에 괜찮은 차라고 생각하고요. 모양이 좀 단순하긴 한데 쓰다 보면 이렇게 앞에도 뾰족하고 그런 것들이 막 찌른다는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토속적인 그런 아름다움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보시면 그렇게 됩니다. <laughs> 좀 오랫동안 우렸는데도 좀 가루가 많이 들어갔거든요. 차가 많이 오래 배꼽밖에 안 남아있고 가루가 많이 있어서. 근데도 먹을만 한데요. 고소하고. 그래도 어쨌든 차의 약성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좀 쌉쌀한, 좀 쓴 듯한 그러니까 도라지 엑기스 먹으면 약간 쌉쌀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그 쓰다고 얘기하긴 뭐한 그런 맛이 있습니다. 하관청병에 굉장히 좋은 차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열감도 좋고. 뭐가 이 차 드시고 좀 아쉽다고 말씀하신 분은 뭐가 문제였을까요? 하여튼 뭐 차에 대한 평가는 사람마다 다르고 보관 환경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기다리면 다 좋아지거든요. 그게 보이차, 제대로 만든 보이차의 장점이죠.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잘 보관하려고 차통도 좀 자사로 만든 재질 좋은 걸로 만든 차통들 많이 이제 좀 그래 비싼, 아니 싼 거는 아니죠. 몇만 원 하니까 그런 것도 이제 갖다 놓고 그러는 거고, 최근에 그동안 좀 재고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본사에서 최근에 좀 들여와서 양호해보고 그러니까 자사차통도 삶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양호한데 재질감이 굉장히 좋고 그렇습니다. 소형단 차통 굉장히 좋으니까 얼른 사시라고. 그렇죠? 저도 청순이 소형단 차통이 하나가 어떻게 또 남게 됐습니다. 어찌어찌 하다 보니. 아마 티쿱에 가도 티월드 전시회 가도 본사에서 빼돌려 놓고 <laughs> 우리한테 안 넘기고 <laughs> 갖고 나가는 게 얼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사실 수 있으면 많이 사셔서 좋은 차통에 한번 차 보관해 보세요. 확실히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공간의 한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종이 박스도 쓰고 이런저런 시도를 하지만 확실히 자사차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월요일인데 좀 몸 무거우실 수 있는데 점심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이미 드셨나? 12시 50분이니까 드셨을 수도 있겠네. 하여튼 힘을 내십시오. 5월이 가는 게 아쉽지만 또 6월, 7월 또 지나가야 또 가을에 또 추석, 응? 결실의 계절이 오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6월 1일 날 노차회 아직 참석 의향이 저조합니다. 이러다가 안 하게 생겼어요. 좀 여유 되시는 분들 아니면 노차들 한번 좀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알려주시고 여유 되시면 한번 놀러 오십시오. 어떻게 요일이 1일 날 하는데 이번엔 요일이 토요일 날 거쳤고요. 11시 좀 이르다고 그러신 분이 있어서 이번에 1시로 한 거예요. 사실 다음부터는 무조건 11시에 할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좀 늦지막히 토요일 날 일어나셔서 점심 드시고 아침 드시고 후다닥 오셔서 차 쫙 드셔보십시오. 예. 노차가 갖고 있는 장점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